캡콤에서 바이오하자드를 개발하며 스타 개발자로 떠올랐던 미카미 신지의 커리어는 캡콤을 나간 시점부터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클로버 스튜디오에서 개발했던 갓핸드, 플래티넘 게임즈에서 개발했던 뱅퀴시, 그래스호퍼 매뉴팩처의 스타고이치와 함께 만들었던 킬러세븐이나 섀도우즈 오브 더 댐드까지 사실 상업적으로 완전히 망한 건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바이오하자드에 비할 바는 못되기 때문에 미카미 신지는 상업성과 동떨어진 개발자라는 인식이 생겨나게 되고요. 결국 이러한 상업적인 pressure는 바이오하자드의 정신적 후속작 이블 위딘을 개발하게 하면서 결과적으로 이블 위딘은 탱고 게임웍스를 일으켜 세운 간판 프랜차이즈로 성장하게 됩니다. 물론 미카미 신지는 이전 캡콤에서도 그랬지만 후배들을 양성하는 포지션에 더 가깝고 이른바 미카미 신지의 경험치를 받고 자란 수제자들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먼저 초대 바이오하자드 개발에 참여해서 바이오하자드 투와 데빌 메이크라이 그리고 베요네타를 감독했던 카미야 히데키가 잠재력이 터진 케이스라 볼 수 있고요. 또 미카미 신지의 바이오하자드를 보고 캡콤에 입사한 여성 아티스트 나카무라 이쿠미도 미카미 신지를 따라 캡콤과 클로버, 플래티넘, 심지어 탱고 게임웍스까지 동행했을 정도로 친밀했으며 특히 고스트와이어 도쿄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서 자신의 존재감을 제대로 드러내면서 현재 자신의 이름을 딴 독립개발사에서 새로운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미카미 신지의 제자 중에서 특이한 케이스가 있다면 바로 미국인 수제자 존 요하나스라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요하나스는 일본에 거주하는 전직 영어 강사 출신으로서 이전까지 개발 커리어가 전무하던 일반인이었지만 비디오 게임에 대한 열망과 영어 일본어에 능통하다는 장점이 탱고 게임웍스를 꾸려나가던 미카미 신지 눈에 들어오면서 미카미 신지가 직접 선택한 외국인 수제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부터 요하나스는 본격적인 개발자가 되어 탱고 게임웍스의 이블 위딘에 참여하게 되고요. 미카미한테 디엘씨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시해 직접 감독까지 맡게 되면서 단번에 탱고 게임웍스의 중심인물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후 이블 위딘 투를 감독하게 된 것은 물론 특히 하이파이 러쉬를 직접 기획해 감독하면서 고스트와이어 도쿄와 하이파이 러쉬 이 두 가지 게임은 탱고 게임웍스를 독창적인 개발사로 탈바꿈하는 데 성공합니다. 물론 미카미 신지는 자신이 차린 회사에서 퇴사하게 되지만 하이파이 러쉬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피씨와 엑스박스 그리고 게임 패스로 출시해 비평적인 성공을 거두며 칠 개월 만에 약 삼백만 명의 유저 수를 기록하게 되고요. 또 게임은 더 게임 어워드와 지디씨에서 음향상을 수상하여 국제게임 어워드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면서 레드폴이나 스타필드와는 다르게 베데스다의 마케팅이 전혀 없는 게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이파이 러쉬의 성공은 탱고 게임웍스 이 기를 시작한 데 있어서 좋은 출발점이 되어줍니다. 이러한 엑스박스의 신규 아이피를 플스파이브로 만나볼 수 있다는 게 다소 충격적이긴 할 텐데요. 라이벌 플랫폼으로의 진출은 아이피를 많은 게이머들에게 소개하기 위한 전략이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요. 이전 탱고 게임웍스는 고스트와이어 도쿄란 플스파이브 게임을 개발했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하이파이 러쉬의 플스파이브 버전은 그때 플랫폼 노하우가 제대로 담겨져 있었고 엑스박스와 플레이스테이션 간의 시너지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라는 게 여러모로 신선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이파이 러쉬는 스타일리시 액션이기에 앞서 쓰리디 플랫포머로서의 특징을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점프와 대시를 통해 눈앞에 난관을 헤쳐나가는 퍼즐 플랫포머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 각지에서 부품을 모아 캐릭터를 육성해 나가는 건 왠지 모르게 라쳇 앤 클랭크를 연상케 합니다. 가끔 리듬 액션이 가미된 미니게임이 등장한다거나 side view로 시점이 바뀔 때도 있어서 게임 플레이가 반복적인 느낌이 들지 않게끔 레벨을 구성했다는 게 인상적인 부분이고요. 사실 그보다 더 인상적인 건 비록 디렉터가 뉴요커일지언정 탱고 게임웍스는 일본 개발사이기 때문에 그런 일본 개발사가 카툰 렌더링 그래픽부터 시작해서 픽사 애니메이션에서 볼 법한 B급 슬랩스틱 코미디를 표방하고 있었다는 게 더 신기한 부분이었습니다. 물론 동양에서는 안 먹힐 서양식 유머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나름 유쾌한 여정은 자유로운 느낌을 전달하고요. 사실 하이파이 러쉬는 B급 코미디의 스토리보다는 화려한 액션과 연출력에 있어서 장점을 발휘하기 때문에 이러한 서구적인 게임 디자인이 게임에 방해가 될 정도는 아니어 보입니다. 하이파이 러쉬에서 가장 차별화됐던 부분은 드럼과 일렉 기타를 기반으로 한 펑크락이 배경음악으로 끊임없이 나온다는 점입니다. 드럼 소리에 맞춰 공격과 방어 버튼을 눌러야 하는 아주 독특한 메커니즘을 보여주는 게임으로서 플레이어는 음악의 박자를 항시 탈 줄 알아야 하며 터치패드를 누르면 메트로놈 같은 게 나타나서 이러한 메트로놈 기능은 플레이어가 정확한 박자에 행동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사실 리듬 액션을 베이스로 한 액션 게임은 하이파이 러쉬가 최초인 것은 아닙니다. 이천십이 년에 사운드폴이란 슈팅 게임이 음악에 맞게 슈팅을 한 요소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근데 하이파이 러쉬는 데빌 메이크라이 같은 스타일리시 액션을 차용한 게임이기 때문에 사운드폴과는 차원이 다른 난이도를 보여주고요. 리듬 액션에 조예가 깊어야 하는 것은 물론 여러가지 콤보를 마스터해야 한다는 점, 무엇보다 모든 공격은 박자에 맞춰 눌러야 하기 때문에 버튼을 연타해선 안 된다는 게 제약처럼 따라붙습니다. 스타일리시 액션은 데빌 메이크라이부터 본격적으로 대중화된 하위 액션 장르로서 프리플로 컴뱃과는 거의 친척관계라 볼 수 있습니다. 둘의 공통점은 우선 오토 타겟팅을 써서 적을 알아서 추적해준다는 특징이 있고, 거의 반 자동화된 액션 덕분에 버튼을 막 연타해도 콤보가 얼추 완성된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타일리시 액션만의 차별화라면 콤보를 매우 중요시하게 여긴다는 점인데요. 데빌 메이크라이나 베요네타 같은 경우 전투마다 콤보 등급 같은 게 있어서 최대한 다양한 콤보를 구사하여 적을 빠르게 녹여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전투에서 선보인 퍼포먼스를 등급으로 치환해서 최대한 높은 등급을 받아내는 것이 장르의 핵심 요소입니다. 하이파이 러쉬도 그러한 정통적인 스타일리시 액션을 그대로 차용한 게임으로서 전투에서 다양한 콤보를 사용하여 적을 빠르게 녹여내 S등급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임이고요. 게다가 모든 공격을 박자에 맞게 넣어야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콤보를 숙달해야 한다는 부분과 박자를 제대로 탈 줄 알아야 한다는 점까지 진정한 게임 고수를 판별하는 전투력 측정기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게임의 하드코어함과는 별개로 전투는 참신한 축에 속하고 오히려 데빌 메이크라이를 능가하는 부분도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약공과 강공만으로 다양한 콤보를 만들 수 있고 공중 콤보와 더불어 grapple 액션도 갖추고 있어서 간단한 조작으로 다이나믹한 전투를 연출할 수 있었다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뛰어난 필살기 연출과 더불어 킹오브 파이터즈의 스트라이커처럼 도우미를 부르는 시스템, 역시나 박자에 맞게 들어오는 적의 공격을 회피하거나 패링으로 받아치는 것도 가능해서 다양한 패턴을 가진 적들을 공략하는 맛을 가지고 있으며 중간중간 리듬 게임처럼 섞여 들어오는 큐티 액션과 일련의 패링 이벤트도 상당히 재치있게 느껴지던 부분입니다. 특히 이 게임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각양각색의 기믹을 가진 보스전이었는데요. 탱고 게임웍스가 이 정도의 연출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로 아주 훌륭한 보스전을 보여준 게임이었고요. 보스전이 하이파이 러쉬의 단점을 커버하고도 오히려 게임을 반드시 플레이해야 하는 메리트까지 만들어줘서 개인적으로 탱고 게임웍스 모든 게임 통틀어서 게임적인 만족도가 가장 높게 느껴졌습니다. 플스파이브 같은 경우 듀얼센스 햅틱과 소소한 트리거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이전 고스트와이어 도쿄가 보여줬던 것처럼 이번에도 훌륭한 촉감을 선사해서 메리트를 높여줬고요. 특히 햅틱 피드백은 박자를 타는 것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매개체가 되어주기 때문에 단순히 촉감이 좋다는 걸 넘어서 햅틱으로 박자를 탈 수 있다는 게 스마트하게 느껴집니다. 장르의 특성상 다소 높은 난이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작진은 여러가지 방책들을 마련하여 높은 난이도를 낮추고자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S등급 조건을 하향해서 몇 가지 국민 콤보만으로 고랭크를 따낼 수 있었고요. S등급보다는 그냥 클리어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면 프리폴로 컴뱃처럼 캐주얼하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대신 공격을 정확한 타이밍에 입력해야 하는 게 처음에는 많이 어려울 수 있지만 드럼 소리와 환경적인 요소, 메트로놈, 심지어 햅틱까지 박자를 맞출 수 있게 도와주며 굳이 박자가 완벽하지 않아도 콤보가 완성되기 때문에 스타일리시 액션에 어려움을 느끼는 게이머들도 하이파이 러쉬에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초회차 기준 약 열 시간 정도의 플레이 타임으로 삼만 사천이백 원 치고 꽤 충실한 분량을 보여주고요. 애초에 다회차를 상정하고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일 회차 클리어 시 추가 컨텐츠가 해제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리드마스터라는 최고 난이도가 해제된다거나 로그라이크 모드 같은 사이드 챌린지가 추가되고 그 외 캐릭터 업그레이드 하기, 코스튬 모으기, 모든 레벨을 S등급으로 만들기 등 활동마다 나름대로 동기부여가 충실해서 이 점은 더더욱 좋은 가성비의 게임으로 만들어줍니다. 하이파이 러쉬는 생긴 건 캐주얼하게 생겼지만 나름대로의 체계와 깊이 그리고 독창성을 가지고 있었고 스타일리시 액션답게 다양한 콤보를 습득하여 완벽한 박자로 공격해야 하는 것은 물론 무엇보다 리듬 게임 실력까지 출중해야 하기 때문에 분명 초보자를 위해 설계된 게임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그런 높은 진입장벽을 생각하여 게임을 좀 더 캐주얼하게 만드는 쪽에 집중했고요. 이 게임은 스타일리시 액션 장르로의 완벽한 입문작이 되어주기 때문에 좀 더 정형화된 프리폴로 컴뱃에 익숙한 게이머들에게 하이파이 러쉬는 장르에서 오는 매력을 어필합니다.
물론 서양식 슬랩스틱 코미디를 보여줘서 문화적으로 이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수 있지만 뛰어난 캐릭터 개성과 연출력을 가진 게임으로서 시네마틱 컷신과 보스전의 장대함은 분명한 장점이었고요. 삼만 사천이백 원으로 어지간한 게임보다 가성비가 좋아서 현재까지 탱고게임웍스가 제작한 게임 중에서 게임적인 완성도가 가장 높았던 작품이자 개인적으로도 탱고게임웍스 중에서 가장 만족스럽게 플레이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이파이 러쉬에 대한 네온크리틱 최종 점수는 팔 점 팔 점입니다. 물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게임 패스가 아니었다면 폭발적인 판매량을 기대하기 어려운 유형의 게임이고 역대급 회로 불리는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해서 다른 게임에 의해 금방 잊혀진 감이 있으며 그 와중에 저평가된 것도 분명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탱고게임웍스 역대 가장 높은 비평가 점수를 기록한 게임이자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한 엑스박스 퍼스트 게임 중에서 가장 많은 국제상을 수상하기도 했으며 게다가 연타 반복을 지향하는 컴뱃 디자인과 스타일리시 액션에 리듬 액션을 넣었다는 점도 상당히 독창적인 시도처럼 느껴져서 하이파이 러쉬가 보여주는 게임적인 가치와 탱고게임웍스가 이뤄낸 산업적인 성취는 분명 높게 봐줘야 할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플레이어 입장에서 이블 위딘 쓰리와 함께 기대할 만한 타이틀이 더 생겼다는 게 고무적이고요. 하이파이 러쉬를 개발한 존 요하나스와 제작진들은 앞으로도 획기적이면서 게임 시장을 휩쓸 수 있는 독창적인 게임으로 돌아와 주길 바라겠습니다. 네온크리틱 리뷰는 이쯤에서 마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